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잠깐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일요일 낮입니다. 일요일 낮인데, <laughs> 아, 동네 안에 진짜 낚시하러 오신 분들 차량들이 주차장을 가득 메우고 있어요. 어, 날씨도 살랑살랑 바람이 불긴 하지만, 어, 상당히 좀 볕이 따뜻하고, 어, 놀러 다니기 좋은 날씨, 어, 놀러 가고 싶네요. 어, 공교롭게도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어, 점심때 예약 손님이 한 팀밖에 없습니다. 어, 코로나 확진자가 워낙 늘어나니까 이제 외곽 쪽으로 이렇게 바람 쐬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도 아무래도 이제 식당을 이용하기가 좀 꺼려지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사람이 많은데 손님이 없네. 아, 요거는 이제 포장해 가실 건데 감성돔하고 참돔하고 해가지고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요렇게, 어, 요청하신 손님이 있는데 지금 참돔이 한 마리밖에 없어요. 일단은 뭐 애들 집에 있으니까 애들 좀 썰어줄 겸 큰 거 잡아가지고 참돔 조금 해드리고 감성돔 해드리고 요렇게 해서 한번 무게를 맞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날씨가 따뜻하게 좋지? 오늘 대치 따뜻하게 좋네. 자, 참돔 한 마리만 해도, 어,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어, 되겠죠? 아이고, 왜 이러노? <laughs> 아, 놀랬나? 참돔, 아, 살찌고 빵도 좋고, 아, 멋진 참돔입니다. 멋지죠? 어, 요렇게 원래 장사를 하면 안 되죠. 안 되는데, 어, 애들 주말에 금요일날 저녁에 집에 왔는데 회를 한 번도 못 해줬어요. 어, 요거 한 마리 해가지고, 요게 제 생각에는 한 삼 킬로그램 가까이 안 나갈까 싶은데, 반 해가지고 드리고, 감성돔 하나 해드리고, 요렇게 해가지고 남은 거는 저녁에 어머니도 좀 드리고, 애들 조금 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참돔 보시면 낚아온 건데, 어, 요게 비늘이 몇 개 이렇게 벗겨져 있죠. 그리고 반대쪽은, 반대쪽은 여기 살짝 이렇게, 어, 비늘이 벗겨져 있고, 뭐 외관이 사-, 어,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어, 살도 상당히 찌고, 어, 어떤 분께서 댓글에다가 고기가 무조건 크면 좋나요? 이런 댓글에 많이 이렇게, 어떤 분이 아니고, 어, 그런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데, 솔직히 어느 정도 커야 좋죠. 어느 정도 커야 좋긴 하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크면 클수록 좋다고 백 퍼센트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Case by case. 어, 크더라도, 어, 살이 안 찌고 이렇게 야이면 당연히 맛이 없을 거고, 어, 작더라도, 어, 통통하면 맛이 좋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크기는 있어야 되겠지만 너무 작아도 별로고 너무 커도 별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 이제 크다는 뜻은 결국은 이제 늙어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너무 이렇게 요 정도 되는 사이즈면 길이가 도마 폭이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육십 센티미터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정도면 그래도 좀, 어, 준수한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데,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이렇게 넘어가면서 칠십, 팔십, 구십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크다는 개념보다는, 어, 늙었다는 개념이 좀 어울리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참돔 같은 경우도 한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넘어가면, 어, 노숭어 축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회를 드실 때는 한 커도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정도가 적당하다. 그 정도 보여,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또 이제 그 이상 크면 또 많은 사람이 모여야 되니까 쉽게 이렇게 한 마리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드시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정도면, 어, 최고의 품질을 어느 정도 약속할 수 있는 사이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 많다, 말 많아. 말을 안 하면 영상을 못 찍겠는데 뭐. <laughs> 자, 참돔 요거는 일 킬로그램가 조금 될똥말똥 하겠는데 하나 달아봅시다. 자, 달아보고. 무게가 구백오십. 피가 조금 빠졌는데 구백오십이죠. 그리고 요, 아이고, 가만히 있어라. 요거는 제가 한 삼 킬로그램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삼천오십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 요거 반 해가지고 일 점 오 킬로그램, 요거 한 마리 구백 그램, 그렇게 해서 이 점 사 킬로그램. 감성돔은 구백 그램 가격 받고 참돔 일 점 오 킬로그램 가격 받고, 그렇게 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돔이 근데 제가 만져보니까 살도 단단하고 상당히, 어, 고기가 살찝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참돔 비늘 한번 벗겨봅시다. 자연산 고기는 비늘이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제 배전에서 투당투당 한번 하면 비늘이 금방 상처가 나가지고 잘 벗겨져요. 이제 양식상들은 좁은 공간 안에서 자기들끼리 워낙 밀집된 상태로 이게 적응이 되다 보니까 비늘이 잘 안 벗겨지는데, 어, 자연산은 오히려 비늘이 더 잘 벗겨집니다. 이렇게 칼만 한번 쑥 가면 쭉 이렇게 벗겨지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살짝만 부딪혀도 이렇게 상처가 나는 겁니다. 이게 세게 부딪혀서 나는 게 아니에요. 자, 한번 내장 상태를 한번 봅시다.
이제 참돔도 점점 알이나 정소가 생기기 시작할 때죠. 자, 알이, 어. 자, 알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고기가 크니까 이제 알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있죠. 자, 자, 알 안쪽에, 자, 참돔 알이 이렇게 생기고 있네요. 이제 봄이 되니까 참돔도 산란하기 위해서, 어, 당연히 알이 생기겠죠. 어, 내장 안에 뭐 이물질들이 좀 있습니다. 어, 요거는 그대로 버리도록 할게요. 어, 내장 같은 거 이렇게 탕에 넣어서 이제 끓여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저는 좀 깔끔한 국물을 좋아해서 이, 웬만하면 내장을 좀 안 넣는 편입니다. 어, 매운탕을 끓일 때, 아, 나는 꼭 내장을 넣어줬으면 좋겠다라고 미리 말씀을 하시면, 어, 손질해서 다 넣어드리는데, 뭐 굳이 그런 경우가 아니면, 어, 안 넣어드리고 있어요. 미리, 미리 말씀을 하세요. 복강 안쪽에, 어, 기름도, 기름층이 요렇게 두껍게, 기름층이 안쪽에 이렇게 두껍게 쌓여 있죠. 어, 상당히, 어, 기름도 잘 올랐고 맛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살도 상당히 찝니다. 자, 참돔이, 어, 상당히 살찌네요. 어제 이제 제가 뭐 바쁜 와중에서도 감성돔, 어, 영상을 찍어 가지고 수율을 한번 측정을 해봤는데, 요거 뭐 오늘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수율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뭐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도 상당히 괜찮고 이상하게 예약이 하나도 없네요. 어, 애들 아까 올라가니까 공부하고 있던데 잠시 콧바람 좀, 좀 쐬고 드라이브 삼아서 갔다가 애들 맛있는 것도 좀 사주고, 어, 저녁에는 그냥 과감하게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또 다다음 주부터 시험이라서 공부한다고 이해가 안 되시지만 <laughs> 공부한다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좀 사주고 올게요. 그리고 저녁에 들어와서 어머니 돈 이제 남겨놨다가 엄마 한 통화를 주고 우리도 한 통화를 맛도 좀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어느 배에서 낚고 온 기고 전진호 형님 낚고 온 기가
전진아 지금 이렇게 큰 고기가 있어.
어디, 언제, 어느 배가 낚고 왔는지를 모르겠네. 야따, 살이 여물다.
그래 좋은다.
자, 살도 안에 어, 수분감이 별로 없고 딱 한눈에 봐도 아, 고기가 바닥바닥하게. 아이고, 마스크 쓰고 이야기 하려고 게나 말을 잘 못하고노. 자, 봅시다. 자, 요렇게 어, 물기가 없이 고기가 약간 마른 것처럼 바닥바닥 해가지고 살색도 진하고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죠. 참돔 자체가 그렇게 이제 기름기가 이제 탈피를 하면 혈압육 위로 이렇게 하얀 기름이 덮고 있긴 하겠지만 고기 자체가 막 그렇게 기름진 고기가 아니기 때문에 감성돔이나 돌돔 이런 것처럼 고기 자체가 이제 어, 맛있다고 해도 막 이렇게 순간적으로 딱 이렇게 강렬한 맛을 내는 그런 어종은 아니잖아요. 그래도 이제 꼭꼭 씹으면 어, 그 특유의 고소하고 담백한 어, 참돔 특유의 깨끗한 맛, 맛이 상당히 삼 킬로그램 딱 반 주면 된다.
뭐 몇 킬로 나가는데?
반. 대가리 반 쪼갠 거 큰 거는 매운탕 넣어주고 작은 거는 엄마 나중에 끓여가지고 조금 국물 좀 떠주고 해야 돼. 이렇게. 감성돔이 사이즈가 작아도 살이 상당히 괜찮네요. 이게 이제 감성돔이 고기가 작다고 해서 이렇게 통째로 탈피를 하면 이게 전체적인 모양이 평면이 아니잖아요. 그래 요 맨 밑에 이렇게 남아 있을 수가 있어요. 요렇게 배 쪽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고기 모양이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밑에 쪽이 바닥에 딱 닿았을 때도 보시면 요 부분이 약간 떠 있잖아요. 요렇게 나는 뭐 떠 있죠. 그래서 이제 탈피를 할 때도 요 마지막 부분이 깨끗하게 탈피가 안 되는 부, 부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구조적으로 이게 평면이 아니고 이렇게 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탈피를 하실 때는 이렇게 자르고 배 부분만 이렇게 살짝 잘라내 가지고 탈피를 하시면 탈피도 깨끗하게 되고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렇게 배 부분을 따로 좀 잘라내 갖고 이렇게 하셔도 되죠.
큰 뭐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자, 이렇게 두고, 자, 참돔 한번 해봅시다. 참돔도 마찬가지. 이렇게 배 부분 요렇게 뜯어내 가지고, 제가 손목이 약해서 칼이 좀 짧거든요. 자, 기름기가 하얗게 올라와서 상당히 좋은 상태죠. 자, 참돔 어, 상당히 좋죠.
우와, 참돔 살 되게 좋네.
이렇게 빼내고, 그리고 어?
우리 반 먹, 우리 반 먹는다고?
어 그리고 요렇게 어, 고기가 좀 큰 것들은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탈피를 하면 더 쉽겠죠. 요렇게. 아이고, 잘렸다, 잘렸어. 이런 모습 보여드려도 될랑가 모르겠네. 사람은 누구나 다 실수를 합니다. 실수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게 문제지. <laughs> 이 손질을 할 때 우리가 총을 쏠 때도 총을 쏘는 순간에는 호흡을 멈추고 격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호흡을 하면 계속 이렇게 몸이 움직이기 때문에 말을 하면 안 돼. 근데 제, 제가 이제 계속 말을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흔들리죠. 근육이 자꾸 움직이게 됩니다. 미세하게.
말 많다, 말 많아.
말을 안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천적으로 워낙 말이 많다 보니까 어, 제가 좀 말이 많거든요. 혹시 몰랐던 사람. <laughs> 이봐라, 또 말하니까 이쪽에 껍질이 조금 남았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하고 바람을 쐬러 가려고 생각을 하고 나니까 기분은 좋은데 가게를 또 비우고 가려니까 마음이 또 찝찝하게. 별로 목소리가 희, 신이 안 나네.
신나 보이는데.
아, 신이 안 나는데. 이 장사라는 게 그렇습니다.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이 또 일과 휴식의 경계가 불분명하다 보니까 오늘 같은 날 또 예약 손님도 하나도 없고 저녁에는 점심 장사만 마치고 이렇게 놀러 가고 싶은데 막상 또 놀러 가려고 하면 마음이 무거워. <laughs> 가게를 비워놓고 가기가. 자, 전체적으로 참돔 육질 한번 싹 펼쳐가지고 봅시다. 아, 수율도 달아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수율도 한번 달아보고. 자, 뱃살, 등살. 어, 요거는 지아이를 제거를 안 했죠. 참돔은 감성돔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수율이 좀 전체적으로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모양이 흡사한데 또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레막 이거 좀 떼주고, 요렇게 부레막이 이렇게 살속에 파고 들어가 있는 요런 부분들 좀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어, 껍질 있는 부분 살짝 이렇게 조금씩 떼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뱃살 모양을 좀 살려 가지고 미리 떼내 가지고 탈피를 하시면 아무래도 좀 더 보기도 좋겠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종이를 두 장으로 쌌죠. 한 장, 두 장. 두 장으로, 어, 영점을 잡고 올려봅시다. 천이백이십사. 아까 여기 삼 킬로그램였죠. 삼 킬로그램 좀 더 나갔나요? 삼 킬로그램하고도 한 오십 그램 정도 나갔죠. 천이백이십사 나누기 핸드폰 줘볼래? 계산기 준비하던 거 아니었나?
음. 너무 많이 가지고.
천이백이십사, 천이백이십사, 사십 퍼센트 넘었죠. 사십 퍼센트만 해도 사, 삼, 십이. 그렇죠. 천이백이십사 나누기 삼천오십. 어, 사십 퍼센트 수율이 넘었습니다. 어, 요즘 이제 참돔이 알이 조금 생기긴 해도, 어, 상당히 살이 좋을 시기입니다. 제가 지난 그 영상에서도 뭐 일본식 표현이긴 하지만, 어, 사쿠라타이 이야기를 들은 적이 몇 번 있죠. 벚꽃이 피는 이 시기가 참돔이 상당히 맛이 좋아지는 시기니까, 어, 좋은 참돔, 물론 이제 살찐 걸 골라야 되겠죠. 지금 이 시기에도 먹이 활동에 뒤처져 가지고 또 이렇게 살이 미처 덜 올라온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보고 좋은 걸 골라서 이렇게 드셔보시면 참돔의 진맛을, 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느 정도 큰 게 좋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크면 클수록 백 퍼센트 다 좋은 건 아니니까 큰 것 중에서 살찐 거 조금 골라 가지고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런 것들 고르시면 아무래도 성공 확률이 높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참돔. 아, 때깔 진짜 죽입니다. 끝납니다. 끝나. 아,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좀 덮어줄래?
한동안 미친 게 바로 이러고 있어.
감성돔도 어, 살이 상당히 좋네요. 제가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평소 때보다 회를 좀 두텁게 썰고 있습니다. 어, 포장을 해서 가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 가게 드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시간이 어느 정도 delay가 돼서 이렇게 드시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이제 숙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 회를 너무 얇게 썰면 이렇게 식감이 좀 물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평소 때보다 두텁게 썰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오로지 제 판단에 의해서 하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진짜 얇은 걸 좋아한다면 미리 이제 어, 얇게 썰어 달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뭐 그런 특별한 요청이 없을 시에는 제 판단에 의해서 조금 두텁게 썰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참돔 때깔 좋다. 감시도 때깔 좋고, 참돔 감시 때깔 좋습니다. 감시도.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애들하고 챙겨가지고 오랜만에 바람도 좀 쐬고 어, 맛있는 거 한 개 사 먹고 이렇게 오겠습니다. 어, 아까 남겨놨던 거는 저녁에 들어와서 어, 썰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일요일인데 아무쪼록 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예, 어, 건강하게 요렇게 어, 봄 맞이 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봄 되세요. 아, 근데 진짜 날씨가 진짜 오늘 딱 봄 날씨다, 맞지? 뭐 봐라, 인준아.
먹어봅니다. 아우, 올려서.
너도 너
음,
내가 내 맘대로 썰었다.
잘했다 그래.
음,
맛있지?
그냥 맛있는데.
엄마 써니까 기름이 억수로 많이 나오네.
기름이 엄청나게 녹진한 맛이, 음, 식감도 탱글탱글하고 괜찮네요.
색깔도 억수로 예쁘다, 맞지? 한번 먹어봐.
음.
응. 음.
눈으로 봐도 그냥 맛있다.
음.